안녕하세요. 웨이브히어링 영등포점 황병순 원장입니다. 오늘은 보청기 착용의 기본이 되는 청력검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보청기를 착용하시는 건 일단 우리 주변 분들과 대화도 어렵고 소리 듣기도 좀 어려워지시면서 착용을 하시게 되는데요. 이거는 이제 난청이 진행이 되셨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청력검사를 진행을 해서 그 보청기에 그 청력검사 값을 집어넣고 소리 조절을 통해서 우리가 착용하면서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. 자, 보청기 그 착용의 기본이 되는 청력검사는 기도검사, 골도검사, 어음 인지도 검사, 그 다음에 불쾌역치 검사 등이 있습니다. 이 기도검사는 우리가 그 외이, 중이, 내이, 청신경, 청각 중추로를 통해서 소리를 듣는 정도를 알아보는 검사예요. 이거는 우리가 청력검사 부스에 들어가서 헤드셋을 끼고 그 소리가 들리면 누르시는 검사를 진행하셨잖아요. 요게 기도 검사입니다. 자, 골도 검사는 골 진동체를 통해서 우리 귀 뒤에 보면 볼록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. 요 뼈에 골 진동체를 갖다 대고 소리 그 자극을 주면서 우리가 얼마나 소리를 듣는지 알아보는 검사거든요. 요 검사는 특히 우리가 난청의 종류가 전음성 난청, 감각신경성 난청, 혼합성 난청 이렇게 난청의 종류가 있는데 어디에 우리가 해당이 되는지 요것도 살짝 가늠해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음 인지도 검사는 말 그대로 어음, 즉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우리가 그 얼마나 그 말소리를 무슨 말인지 구분을 하는지, 또 원활한 대화가 얼마나 가능할지에 대해서 가늠해 보는 검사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불쾌역치 검사는 우리가 어느 정도 소리가 됐을 때 굉장히 시끄럽다, 도저히 그 참을 수 없게 힘들다, 이렇게 느껴지는 그 소리 강도가 있어요. 요 강도를 검사하는 그 불쾌역치 검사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그 보청기 소리 조절을 할 때 실제로 들어가는 검사치는 기도 검사, 골도 검사, 그 다음에 불쾌역치 검사 등이 있어요. 요 세 가지를 넣어서 소리 조절을 잘 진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소리를 잘 최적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그 청력은 사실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가 들면서 또 건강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변할 수가 있잖아요. 이거는 그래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해서 또 변화가 있으면 그 값을 보청기에 적용해서 소리 조절을 통해서 다시 착용을 하셔야 가장 편안한 상태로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주기적인 청력 검사는 매우 중요하고요. 이렇게 주기적인 청력 검사도 해드리고 그 진행은 그 철저하게 관리가 될 수 있는 센터를 선택을 하셔야 이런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겠죠. 저희 웨이브 히어링은 모든 고객들을 주기적으로 이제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청력 검사를 진행해서 변화가 있을 때 또 최적의 소리 조절을 통해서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청력은 주기적으로 변화가 오기 때문에 꼭 청력 검사는 주기적으로 받아보시는 게 중요해요. 짧게는 6개월, 길게는 1년에 한 번씩 꼭 센터에 방문하셔서 청력 검사를 한 번씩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쾌적한 보청기를 착용하시면 소리를 가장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